네, 여러분, 예, 오늘은 팔 이음뼈와 어깨뼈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여기 이제 scapula가 되겠고요. 그 다음 요 앞에가 예, clavicle이 되겠죠. 이 두 개를 뭐라고 하죠? 예, 방금 말한 것처럼 팔 이음뼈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말 그대로 shoulder girdle이라고 하고요. 팔을, 이 지금 이 위팔뼈 humerus죠. 이 팔을 몸통에 연결해주는 두 뼈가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 clavicle을 살펴보면요. 이 한쪽은 어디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까? 예, 여기 어, sternum, sternum에서도 이 manubrium 부분에 연결되어 있죠. 이 sternum과 그 다음 다른 한쪽은 어디입니까? 여기 scapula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것이 이 clavicle입니다. 이게 어, 자세히 보면 일자라기보다는 S자 모양으로 이렇게 약간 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 뒤쪽에서 볼 수 있는 것이 scapula죠. 예, scapula. 굉장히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요 그 scapula 옆에 연결된 것이 humerus입니다. 그래서 우리 팔뼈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 뼈의 관계를 한번 보면 이렇게 위에서 보면 명확히 좀 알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여기 지금 앞쪽에 clavicle이 있고 뒤쪽에 scapula가 되겠죠. 자, 이것이 아, 몸통의 앞쪽, 그 다음에 뒤쪽을 연결하고 그 끝에 이 humerus가 연결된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보시면 이렇게 clavicle, 이렇게 scapula. 어, 지금 우리가 이 안쪽에는 안 보이지만 이제 갈비뼈들이 이렇게 몸통을 형성하고 있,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앞쪽과 뒤쪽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이것이 마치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 꼭지점에 humerus가 어, 붙어 있는 것이죠. 어, 이렇게 세 개의 뼈가 이런 관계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조금 특히 이제 scapula가 매우 중요하니까 한번 scapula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scapula만 이렇게 좀 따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확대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아주 독특한 구조로 생긴 것이 scapula죠. 자, 한번 먼저 이렇게 이렇게 뒤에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뒤에서 보면, 자, 여러분 우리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뭐냐면, 자, 이쪽 안쪽에 이 안쪽 모서리라는 게 있어요. 예, medial border가 있고 요 가쪽에 이렇게 어, glenoid fossa 또는 cavity가 이렇게 존재를 하는데, 어, 이쪽이 안쪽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쪽이 바깥쪽이에요. 근데 이것을 간혹 이렇게 헷갈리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반드시 잘 어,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 굉장히 scapula 이제 독특한 구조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얇게 생겼고요. 그죠? 자, 이 안쪽에서 보면 이 부분이 뭘까요? 예. 어깨 밑 오목이 되겠습니다. 이걸 뭐라고 합니까? 예, subscapular fossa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요렇게 보시면 이 이렇게 툭 튀어나온 가시가 보이죠? 그 가시의 위쪽을 뭐라고 합니까? 예, supraspinatus fossa. 그 다음에 그 아래쪽을, 가시 아래쪽을 infraspinatus fossa라고 하죠. 그래서 그쪽에 각각 닿는 근육 이름이 그, 어, 오목의 이름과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가시가 이렇게 쭉 가로 지나가고요. 그 끝쪽, 자, 가시가 쭉 지나가고 이 끝쪽이 뭐죠? 예, acromion이라고 하는 봉우리가 되겠고요. 그죠? 예, 아까 말한 이게 어깨 위, 아, 가시 위, 가시 아래 오목이 되겠고요. 그 다음, 어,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서 보면 이 앞쪽에 또 이렇게 독특하게 튀어나온 모양이 있습니다. 여기도 굉장히 이제 중요한 구조인데요. 자, 여기가 뭐예요? 이 앞쪽이, 예, 여기 이렇게, 이렇게 무슨 새 부리처럼 이렇게 튀어나왔죠? 예, 그래서 부리돌기라고 하고요. 우리가 coracoid process라고 부르는, 예, 우리 까마귀 돌기 닮았다고 해서 오회돌기라고 부른다고 했어요. 그죠? 여기가 이제 acromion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가 뭡니까? 예, 여기 실제 보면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여기가 glenoid fossa라고 부릅니다. 오목하게 들어갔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어, 그 humerus와 붙어서 glenoid cavity를 형성하게 되죠. 예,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어깨뼈와 연결된 부위를 보면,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음, 이쪽으로 볼까요? 자, 예. 어깨뼈, 이 humerus와 그 다음에 scapula, 이렇게, 어, 이게 무슨 이제 관절이라고 하냐면, 예, 우리 절구 관절이라고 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 쏙 들어가 있는 ball and socket joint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유롭게 팔 운동이 가능하겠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 팔 이음뼈와 팔 어깨 관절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또 이후에 우리가 어, 근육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이 시간에는 어깨 관절과 관련된 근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근육들의 어, 위치와 서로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뒤쪽에 얕은 근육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등 쪽에 있는 이 두 근육을 우리가 등세모근, trapezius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넓은 두 개의 근육이 있는데요. 예, 이 두 근육을 어, 쌍으로 된 근육을 넓은 등근, latissimus dorsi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자, 그 두 근육을 이렇게 지워내면 안쪽에 이렇게 또 근육이 있는데요. 자, 이때 이 두 근육을 보시면, 자, 여기 안쪽에 이렇게 작은 두 개의 근육이 있고 그 아래쪽에 약간 더 큰 두 개의 근육이 존재합니다. 지금 이 위쪽에 있는 두 근육을 우리가 작은 마름근, rhomboid minor라고 하고요. 이 아래쪽에 있는 두 근육을 rhomboid major라고 합니다. 어, 즉 이제 마름모 모양이기 때문에 이름이 붙은 거고요. 위와 아래, 위쪽과 아래쪽에 이렇게 어, 작은 마름근, 큰 마름근이 존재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앞쪽으로 한번 가보면요. 자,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큰 또 얕은 근육이 있는데요. 자, 이 근육을 우리가 큰 가슴근, pectoralis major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 근육을 걷어내면, 자, 이 안쪽에 어, 또 이제 두 개, 한 쌍의 근육이 존재하는데요. 예, 이 근육을 우리가 작은 가슴근, pectoralis minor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큰 가슴근 아래쪽에 이렇게 존재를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약간 옆으로 돌리면 어, 이 옆쪽으로 이렇게 옆쪽으로 양쪽에 양쪽으로 옆구리 쪽으로 약간 있는 이 근육이 보이시죠? 예, 이 근육을 우리가 앞톱니근, 예, serratus anterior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갈비뼈마다 붙기 때문에 톱니 모양으로 이렇게 보여서 붙은 이름이 되겠습니다. 앞톱니근 serratus anterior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어깨 쪽으로 오면요. 자, 이 옆으로 이렇게 보이는 근육들이 있죠. 예, 이 근육은 워낙 커서 이렇게 anterior, middle, posterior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 중간, 뒤 어, 이렇게 세 개로 구분되어 있는데요. 이 근육을 어깨 세모근, 우리가 deltoid라고 부릅니다. 위에서 보면 이렇게 되고요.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어깨를 어, 바깥쪽을 넓게, 그리고 앞쪽과 뒤쪽까지 넓게 잡고 있는, 붙잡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 안쪽을 보시면요. 이 근육이 있습니다. 자, 이 근육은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겉에서는 안 보이고요. 이 앞쪽에서만 보입니다. 물론 우리가 이제 앞쪽에서 봤을 때 많은 근육들이 가리고 있기 때문에 잘 안 보이겠죠. 그래서 이 근육을 우리가 어깨 밑근, subscapularis라고 합니다. 우리의 scapula의 아래쪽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만약에 이렇게 갈비뼈들을 어, 지워내면 조금 더 자세히 볼 수 있는 어, 근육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어깨의 뒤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깨 뒤에서 보면요, 지금 이 여러 가지 근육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이 가시를 기준으로 어, scapula의 어, spine을 기준으로 위쪽에 있는 근육을 우리가 가시위근, supraspinatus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 그 아래쪽에 있는 이 근육을 infraspinatus라고 부릅니다. 가시 아래근이 되겠죠. 그래서 이 가시를 기준으로 가시위근과 가시 아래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 바로 아래쪽으로 있는 이 근육이 작은 원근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 요 아, 그 밑에 있는 근육을 큰 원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 근육을 작은 원근, teres minor, 그 다음 그 아래쪽에 있는 이 근육을 teres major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살펴볼 근육이요. 이 안쪽에 있어서 잘 안 보이는데요. 자, 이쪽 반대쪽에서 한번 살펴보면요. 지금 이 근육이 보이시죠? 예, 이 근육. 이것이 coracobrachialis, 즉 부리 위팔근이라고 하는데요. 어, scapula의 어, 부리, coracoid process와 이 humerus에 연결이 된다고 해서 우리가 coracobrachialis, 부리 위팔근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렇게 어깨 관절과 관련된 근육들의 위치와 서로의 관계를 살펴보았습니다. 예, 이번에는 돌림근띠, rotator cuff muscle들에 대해서 한번 어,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이 부분은 워낙 중요해서 이렇게 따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subscapularis, 어깨 밑근이고요. 그 다음에 supraspinatus, 가시위근, 그 다음에 infraspinatus, 가시 아래근, 그 다음에 teres minor, 작은 원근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우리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 있는 부분이 어, 큰 원근, teres major가 들어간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teres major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Teres minor만 들어가고요. 이렇게 네 개의 근육이 돌림근띠, 어, 우리가 rotator cuff muscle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이유는 이렇게 잘 보시면 humerus가 있으면 어때요? 이 앞쪽, 위쪽, 뒤쪽을 이렇게 다 이렇게 둘러싸고 있죠? 그래서 이것을 돌림근띠라고 우리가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이 근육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humerus를 완전하게 이 head를 감싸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깨의 안정성을 높여주고요. 그 다음에 운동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네 개의 근육은 특별히 이 앞쪽과 위쪽, 뒤쪽에서 감싸고 있다는 것을 잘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정리하자면 예, subscapularis, supraspinatus, infraspinatus, teres minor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완벽하게 이 humerus의 head 부분을 예, 큰 결절과 작은 결절에 닿아서 둘러싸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은 어, 비어있죠? 예, 그래서 앞쪽, 위쪽, 뒤쪽을 둘러싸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이 근육은 등세모근 trapezius입니다. 자, 이 근육은 한쪽만 보면 이렇게 삼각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등세모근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고요. 이렇게 양쪽으로 어, 길, 그리고 위아래로 굉장히 크게 구성되어 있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자, 이 근육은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뒤통수뼈에 어, 바깥 뒤통수뼈 융기부터 시작을 해서요, 여기 아래쪽에 열두 번째 등뼈까지 어, 내려오는 그런 어, 섬유가 어, 근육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워낙 크기 때문에 위쪽, 중간, 아래 이렇게 세 가지의 섬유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위섬유, 중간 섬유, 아래 섬유가 되겠고요. 각각의 기능까지도 어, 다르게 됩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뒤에서는 이런 모습이고요. 옆에서 그리고 앞에서 봤을 때 이렇게 일부가 보일 수 있는 이런 근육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넓은 등근 latissimus dorsi입니다. 이 두 근육은 어, 굉장히 크죠. 크기가 굉장히 크고요. 자, 시작하는 곳을 보면 등뼈, 일곱 번째 등뼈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끝나는 점은 엉치뼈에서까지 내려가서 끝이 납니다. 그래서 굉장히 큰 넓은 범위에 있는 곳을 자-, 가지고 있고요. 다음에 끝나는 점을 살펴보면 여기 위팔뼈에 결절 사이 고랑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거기에서 끝이 납니다. 그래서 기능은 주로 팔을 모으고 펴고 하는 역할들을 하게 되겠습니다. 네, 다음 근육은 작은 마름근, rhomboid minor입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존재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네, 이, 일어나는 곳은 어, 일곱 번째 목뼈와 첫 번째 등뼈의 가시돌기에서 시작이 되고요. 끝나는 곳은 보시는 바와 같이 어깨뼈가 되겠습니다. 어깨뼈의 가시가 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큰 마름근, rhomboid major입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있는데 큰 마름근 이름처럼 작은 마름근보다 훨씬 크고 그 아래쪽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일어나는 곳은요, 두 번째에서 다섯 번째 가시돌기가 되겠고, 예, 가시돌기죠. 그 다음에 닿는 곳은 이 어깨뼈의 이 안쪽 모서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능은 어깨뼈를 모으고 아래로 돌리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작은 마름근과 기능이 같습니다. 다음은 큰 가슴근입니다. pectoralis major라고 부르고 이 앞쪽에 얕은 이 근육이 되겠습니다. 자, 일어나는 곳은요, 여기 이제 보시면 크, 이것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위쪽에는 빗장뼈, 그 다음에 여기에는 복장뼈 sternum, 그 다음에 아래쪽에 갈비뼈 부위까지 이렇게 넓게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닿는 곳은 이쪽이 되겠죠. 예, humerus의 예, 큰 결절, 또 그 다음에 결절 사이 고랑이 이 닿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는 기능은요, 어, 아무래도 이 팔을 모으는 역할, 그 다음에 앞으로 굽히는 역할, 뭐 이런 역할들을 하게 되겠습니다. 다음은 작은 가슴근, pectoralis minor입니다. 어, 보시면 어, 이는 곳은요, 이렇게 갈비뼈에서 일어납니다. 어, 두 번째에서 다섯 번째, 뭐 요 정도, 또는 세 번째에서 다섯 번째 갈비뼈에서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닿는 곳은 어깨뼈의 부리돌기, coracoid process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기능은 어깨뼈를 내밀거나 뒤로 당기는 그런 기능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앞톱니근입니다. Serratus anterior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어, 위에서부터 아래쪽까지 여러 개로 어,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첫 번째부터 여덟 번째의 갈비뼈에서 일어나고요. 닿는 곳은 어깨뼈의 척추 모서리가 되겠습니다. 이 안쪽으로 어, 끝이 나는 것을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기능으로는 어깨를 벌리거나 내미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갈비뼈에 하나하나 붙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모양이 나오죠. 예, 그래서 마치 이 모양이 어, 톱과 같다고, 톱니와 같다고 해서 앞톱니근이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고, 갈비뼈에 붙기 때문에 호흡을 하는데도 어, 도움을 주는 그런 근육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어깨 세모근, deltoid입니다. 어, 이 근육은요, 앞쪽과 중간, 그 다음에 뒤, 이렇게 세 개로 구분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것도 크기가 크고 넓은 범위를 차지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자, 앞쪽으로는 어디에 붙습니까? 빗장뼈와 연결이 되어 있고요. 중간 부분은 어깨뼈의 봉우리와, 그죠? 연결되어 있고, 그다음 뒤쪽은 이 가시, 어깨뼈의 가시 쪽과 연결이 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닿는 곳은 이 아래쪽에 보시면 이 humerus의 세모근 거친면이라고 어, 있었습니다. 그죠? 어, deltoid tuberosity라는 부분과 닿는 것이 어, 특징입니다. 작용은요, 역시 이게 세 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앞과 옆과 그 다음에 뒤, 이 세 섬유가 어, 다 모두가 다른데요. 이 앞쪽은 아무래도 예, 굽힘, 그 다음에 뭐 안쪽 돌림 이런 역할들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중간 섬유는 어, 팔을 벌리는, 주로 팔을 벌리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있는 근육은 팔을 펴고 가쪽으로 돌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어깨 밑근입니다. Subscapularis라고 부르고요. 어, 보시면 어, 이는 곳은 어깨뼈 밑 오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어, 이 앞쪽에 실제 갈비뼈들이랄지 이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잘 보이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다른 것들을 제거해야만 보이고 역시 뒤쪽에서는 거의 보이지 않는 근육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예, 닿는 곳은요, 위팔뼈의 작은 결절이 되겠습니다. 어, 이 작용은요, 어, 위팔을 안쪽으로 돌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가시 위근입니다. 어, supraspinatus라고 부르고요. 어, 보시면 어, 이는 곳은 어깨뼈의 가시 위 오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닿는 곳은 어, 위팔뼈, humerus의 큰 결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작용으로는 위팔을 돌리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가시 아래근입니다. Infraspinatus가 되겠고요. 말 그대로 가시의 아래쪽에 위치하게 됩니다. 어, 이는 곳은요, 가시 아래 오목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이는 곳은 이쪽으로 보시면 역시 가시 위근과 마찬가지로 어, 위팔뼈의 큰 결절 부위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능으로는 위팔을 가쪽 돌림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예, 다음은 작은 원근입니다. 예, 이렇게 존재하죠. 어, 그 다음에 이는 곳은요, 어깨뼈의 예, 가쪽 모서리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닿는 곳은 위팔뼈의 큰 결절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팔을 모으거나 가쪽 돌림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큰 원근입니다. Teres major라고 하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예, 어깨뼈의 어, 모서리 아래쪽에서 시작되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닿는 곳은 위팔뼈의, 위팔뼈의 작은 결절 능선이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기능은요, 위팔뼈를 모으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돌리는 안쪽 돌림 역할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부리 위팔근 coracobrachialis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시작점이 어, 어깨뼈의 부리돌기 coracoid process가 되겠고요. 닿는 점은 이 humerus의 안쪽 부분, 안쪽의 중간 부위가 된다는 것을 예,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죠. 안쪽으로 지나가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위팔뼈의 굽힘, 또 모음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네, 이 동작은 shoulder flexion, 어깨 굽힘이 되겠습니다. 지금 앞에서 본 모양이고요. 네, 옆에서 보면 이런 동작이 되겠죠? 네, 지금 굽힘을 하고 있는 동작입니다. 지금 보시는 근육들이 예, 굽힘에 관여하는 근육들이 되겠습니다. 밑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 되겠고요. 안쪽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위쪽에서 한번 볼까요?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앞쪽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이 동작은 shoulder extension, 예, 어깨 폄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뒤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죠. 앞에서 보면 팔이 뒤쪽으로 나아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안쪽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 되겠고요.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뒤쪽으로 팔이 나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동작은 shoulder adduction, 즉 어깨 모음이 되겠습니다. adduction이라고도 부르죠. 예, 그래서 뒤에서 본 모습이 되겠고요. 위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 되겠죠. 앞에서 보면 이렇게 모으는 근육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밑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겠죠. 안쪽에서 본 모습입니다. 이 동작은 shoulder abduction, abduction이 되겠죠. 즉 어깨 벌림이 되겠습니다. 예, 뒤에서 본 모습이고요. 위에서 보면 이제 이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근육들이 이 벌림에 관여하는 근육들이 되겠습니다. 아래쪽에서 보면 이러한 모습 이렇게 보이겠죠? 바깥쪽에서 본다면 이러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 동작은 shoulder horizontal abduction, shoulder horizontal abduction이 되겠습니다. 즉 어, 어깨를 수평으로 벌리는 수평 벌림 동작이 되겠습니다. 예, 뒤에서 보면 예, 이렇게 보이겠고요.
약간 아래쪽에서 보면 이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벌리는 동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동작은 shoulder horizontal adduction, adduction이 되겠습니다. 즉, 어, 어깨를 수평으로 모으는 동작이 되겠습니다. 예, 이거는 이제 위에서 본 모습이고요. 예, 아래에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예, 안쪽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겠죠? 예, 수평 모음이 되겠습니다. 이 동작은 shoulder medial rotation, 어깨 안쪽 돌림이 되겠습니다. 안쪽에서 보는, 앞쪽에서 본 모습이죠. 앞쪽에서 본 모습이고요. 뒤쪽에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아래쪽에서 보면 이런 형태로 보이겠고요. 안쪽 돌림입니다. 안쪽에서는 이런 모습. 위에서 보면 뭐 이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scapula가 같이 움직이죠. 이 동작은 shoulder lateral rotation입니다. 즉 어깨 가쪽 돌림이 되겠습니다. 뒤에서 본 모습이고요. 앞에서 본 모습입니다. 옆에서 보면 이런 모습이 보이겠죠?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